신앙 성장을 위한 매일 큐티. 칠 일차 평안의 약속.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안녕하세요. 매일 큐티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에 대해 묵상하겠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평안입니다. 불안과 염려로 가득한 이 시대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약속하십니다. 오늘의 본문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언제 하셨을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을 보면 이것은 최후의 만찬이 끝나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고별 설교의 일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곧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아시고 제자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기 위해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예수님은 단순히 평안에 대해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나의 평안, 즉 예수님 자신의 평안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평안은 어떤 평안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앞두고도 평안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을 흘리며 기도하셨지만 결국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라고 기도하시며 평안을 찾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고통받으시면서도 평안하셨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평안하셨습니다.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첫 인사였습니다. 이 평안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릅니다. 어떻게 다를까요? 첫째, 세상의 평안은 환경에 달려있지만 예수님의 평안은 환경을 초월합니다. 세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돈이 많으면 평안할 것이다. 건강하면 평안할 것이다. 성공하면 평안할 것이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돈이 많아도 불안한 사람이 많습니다. 건강에도 걱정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성공에도 공허한 사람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의 평안은 외부 환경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환경이 좋으면 평안하고 환경이 나쁘면 불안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다릅니다. 환경과 상관없이 마음 깊은 곳에서 오는 평안입니다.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바울은 어떤 환경에서도 자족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평안이 환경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둘째, 세상의 평안은 일시적이지만 예수님의 평안은 영원합니다. 세상의 평안은 순간적입니다. 좋은 소식을 들으면 기쁘고 평안하지만 잠시 후 나쁜 소식을 들으면 다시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영원합니다. 한번 받으면 계속 유지되는 평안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에서는 환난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안에서는 평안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이길 수 있습니다. 셋째, 세상의 평안은 회피를 통해 얻지만 예수님의 평안은 직면을 통해 얻습니다. 세상은 문제를 피하면 평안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문제를 피한다고 해서 문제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다릅니다. 문제 한복판에서 폭풍우 가운데서 누리는 평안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갑자기 큰 광풍이 일어 배에 물이 가득 찼습니다. 제자들은 두려워하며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런데 예수님은 어디 계셨습니까? 마가복음 사 장 삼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시고 주무시더니 폭풍우 한복판에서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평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평안을 누릴 수 있을까요? 첫째, 예수님 안에 거하십시오. 평안은 예수님으로부터 옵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진정한 평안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매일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예수님과 교제하십시오. 그러면 평안이 넘칠 것입니다. 둘째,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염려하지 마십시오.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염려 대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십시오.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것을 믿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할 수 있습니다. 넷째, 마음을 지키십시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무엇으로 마음을 채우느냐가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생각, 불안한 생각, 두려운 생각으로 마음을 채우지 마십시오. 대신 하나님의 말씀, 감사, 찬양으로 마음을 채우십시오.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주님의 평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환경을 초월하는 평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모든 염려와 두려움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을 믿습니다.
폭풍우 같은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살게 하소서. 제 마음을 주님의 말씀과 감사와 찬양으로 채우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평안 가운데 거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여러분을 불안하게 만드는 것들을 종이에 적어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그것들을 맡기는 기도를 하세요. 하나님, 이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처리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평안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